안녕하세요. 책사람입니다. 오늘은 책이 아니라 우리 민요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민요는 옛날부터, 그러니까 우리 글자가 생기기 전부터 우리말로 불려져 오던 우리 민족의 노래지요. 특정한 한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불려진 노래가 아니고 한 마을에서 또 한 지역으로 그리고 온 나라로 퍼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불려지고 계속 이어져 왔는데요. 이렇게 민요는 여러 세대와 많은 사람들의 공감에 의해서 만들어져서 껄끄러움 없이 자연스럽고 그 나름의 세련된 멋이 있습니다. 즐거움, 기쁨, 또 슬픔, 한, 그리고 못 이룬 꿈에 대한 우리 조상들의 생활 감정이 풍부하게 살아있는 민요는 멋진 가락까지 만나서 음을 반복하고 후렴을 되풀이하면서 흥겨움을 더해 주었습니다. 오늘 처음 소개해드릴 민요는 시집살이요입니다. 구독자분들도 고추 당추 맵다 해도 시집살이 더 맵더라 하는 구절들 많이 들어보셨죠? 옛날에는 시집살이가 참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런 고된 시집살이 시킨다고 하면 좀처럼 견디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옛 어른들은 괴로움을 하소연하면서도 어쩔 수 없는 체념으로 그 심정을 해학적으로 표현하였는데요. 먼저 시집온 형님과 시집살이의 어려움을 문답 형식으로 주고받는 시집살이요. 그럼 지금부터 들어보실까요? 형님 온다, 형님 온다. 분고개로 형님 온다. 형님 마중 누가 갈까? 형님 동생 내가 가지. 형님형님, 사촌형님, 시집살이 어떱뎁까? 이에 이에 그 말 마라. 시집살이 계집살이. 앞밭에는 당추 심고 뒷밭에는 고추 심어. 고추 당추 맵다 해도 시집살이 더 맵더라. 둥글둥글 수박 씻기 밥 담기도 어렵더라. 도리도리 도리소반 수저놓기 더 어렵더라. 오리 물을 길어다가 십리 방아 찌어다가 아홉 솥에 불을 떼고 열두 방에 자리 걷고 외나무 다리 어렵대야 시아버니같이 어려우랴. 나뭇잎이 푸르대야 시어머니보다 더 푸르랴. 시아버니 호랑새요 시어머니 꾸중새요. 동서 하나 한림새요 신우 하나 뽀족새요. 시아집이 뽀중새요 남편 하나 미련새요. 자식 하난 우는 새요 나 하나만 썩는 셀세. 귀 먹어서 삼 년이요 눈 어두워 삼 년이요 말 못해서 삼 년이요 석 삼 년을 살고 나니 배꼽 같던 요네 얼굴 호박꽃이 다 되었네. 삼단 같던 요네 머리 비사리춤이 다 되었네. 백옥 같던 요네 손길 오리발이 다 되었네. 열쇠무명 반물치마 눈물 씻기 다 젖었네. 두폭 부치 행주치마 콧물 받기 다 젖었네. 울었던가 말았던가 베개머리 소 이루겠네. 그것도 소이라고 거위 한 쌍 오리 한 쌍 쌍쌍이 때 들어오네. 어떠셨어요? 재밌게 들으셨어요? 어쩌면 이렇게 묘사도 콕 집어서 잘했을까요? 꾸중새, 동서는 한림새, 신우는 뽀족새. 옛 어머니들의 눈물나는 시집살이가 눈에 그려지는 듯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민요를 찾아서 돌아올게요.